호빵! 유튜브. 여러분, 이제 마크에는 칼, 활 그냥 단순하게 그런 거밖에 없었죠. 근데 활 중에서도 화살이 좀 한계였어. 좀 특수 능력이 붙은 그런 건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하는데, 그 전에 스켈레톤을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나 죽겠다. 스켈레톤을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이제 활을 들고 있어. 활을 들고 있어요. 자, 여러분, 활을 이렇게 엄청 커졌죠? 활을 들고 있고 이렇게 손을 내리고 있어. 얘가 하루 종일 팔 들고 있었다 보니까 좀 힘들었나봐. 그래서 이렇게 사람같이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봐봐, 봐봐. 내가 이렇게 게임 모드를 풀어보면은 이거 활시 당기는 모션이 추가가 됐어요. 이게 스켈레톤이 언제 활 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활 쏘는 그런 모션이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당기는 모션, 또 당기는 거 화살 생기고 이렇게 <clears throat> 보이시죠? 그쵸? 보이시죠? 네, 저런 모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검은 활들 보이시죠? 이거는 15W31A에서는 완전 컬러풀한 화살이었는데 이게 좀 더 업데이트가 되다 보니까 다 검은검은해졌어요. 왠지 모르겠지만, 자, 이거는 볼게요. 이걸로 쏘면은 night vision, 야간 투시가 걸리고요. 이거 화염 저항이 걸리고요. 이게 느려지는 거, 이렇게 포션 효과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게 조작법이 아니라 조합법. 잠깐만요. 조합법을 한번 볼게요. 혹시 화살에다가 포션을 더하는 게 아닌지. 화살에다가 night vision. 이 포션도 다 이상해졌어. 색깔이 왜 이래? 이게 스냅샷 버전이다 보니까 그렇겠죠? 스냅샷 버전이다 보니까. 아, 이게 다른 외국 분들도 이거 화살 만드는 법은 리뷰를 안 했더라고. 그래가지고 화살 만드는 법은 잘 모르겠고요. 이게 주 메인입니다. 이게 이거 다 검은짝짝한데 이거 다 검은짝짝한데 이것만 노란색이죠. Spectacle Arrow. 엄청 깐지나 보이죠. 자, 쏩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빵! 하면은 얘가 테두리가 생기면서 벽을 뚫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마크의 혁명 아닙니까? 그리고 이거는 잠시 후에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쏘면은 잠깐만요. 쏘면은 이렇게 노란색, 끝에가 노란색이죠? 보이시나요, 여러분? 노란색. 노란색입니다. 여러분 쏘면은 이렇게 벽을 뚫어서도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미니게임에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신기 방귀 끼는 모드래. 방귀 끼는 업데이트입니다. 야, 쩔죠? 마크 화살인데 이렇게 화살을 두 개 해놓으면은 어떻게 되냐, 뽀가 나갈까 고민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제일 가까운 화살이 나갑니다. 이걸 쏘면은 검은 화살이 나가겠죠. 아, 검은 화살이 아니네? 모르겠어. 이거 화살이랑 나중에 고쳐지겠지? 자, 그러고 <laughs> 여러분 드디어 엔더머리가 추가됐습니다. 자, 엔더머리를 딱 보면은, 야, dragon head. 자, 써볼게요. 이거 왼손으로 들어지나? 아, 들어지나. 자, 이렇게 딱 써보면은, 안녕, 안녕. 나는 엔더 드래곤이야. 이게 눈이 갈린 게 아니라 이게 코가 튀어나와가지고 눈을 가리네. 여러분, 이렇게 보면 눈 보이시죠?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입을 움직여. 뻐끔뻐끔 안녕, 나는 머리 큰 호빵이야. <laughs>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렇게 바닥에도 설치할 수 있고요. 얘가 그냥 가만히 있죠. 자, 다른 머리들을 볼게요. 다른 머리들도 어딨더라? 다른 머리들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스티브 creeper. 자, 스티브 머리, creeper 머리, 이렇게 다 있죠. 근데 얘네들은 레버로 작동시키면 안 움직여. 근데 얘네들은 엔더 드래곤 이렇게 머리는 이렇게 redstone 효과를 주면은 지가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게 redstone 이렇게 이어도 되고, redstone 횃불도 되고, 회로도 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쩔죠? 진짜 1.9 버전 많이 업데이트가 됐네요. 근데 이게 또 모드랑 플러그인이 생겨나려면 좀 오래 걸리니까 좀 서운하긴 한데 업데이트를 너무 자주 해. 괜찮아, 괜찮아. 자, 그러면 이제 메인인 여러분이 가장 보고 싶어 했던은 엔더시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 자, 왔죠? 갑니다, 갑니다. 간다, 간다! 뿅! 야, 엔더 드래곤. 야, 자, 여기가 엔더시티냐? 아닙니다. 여러분, 다 똑같죠? 똑같이 생겼죠? 하지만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이 부시는 거 있죠? 부시는 거는. 근데 이게 평소 때는 잘 보호가 안 돼 있었는데 이게 철창으로 많이 보호가 됐어. 그래가지고 이게 그냥 활만으로는 약간 부시기 힘든. 그리고 드래곤도 이거를 많이 마크한다고 하네요. 빵! 일단은 다 부셔볼까요? 자, 이렇게. 이거 그냥 화살이랑 다른 포션 효과래. 이 노란색 화살이랑 데미지는 똑같아요. 다 부셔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왕이면은 이걸로. 좋아.
나 야간 투시 좀 먹어야겠다. 야간 투시. 아, 이게 효과가 다 까무잡잡해가지고 이거 이상해. 오류겠지? Night vision. 2차. 빵! 부셔버려! 야, 이거 여기서 야간 투시 하니까 이상하게 보이네? 일단 다 부실게요. 빠샤! 빠샤! 다 부셨나? 아, 이거 이상해. 나 그냥 우유 마실래. 저기 아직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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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부셔! 부셔, 부셔, 날개를 따라. 아, 그건가? 자, 그리고 여러분, 대망의 업데이트. 여기 보이시죠? 이거는 원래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나오는 포탈이에요. 근데 여기는 미리 생성이 돼 있고, 엔더 드래곤을 잡으면은 이제 여기에 포탈이 생기는. 그리고 여기죠. 저기 엔더 드래곤 보이시죠? 깜짝이야. 안녕. 너한테 관심 없단다. 저기 엔더 드래곤 보이시죠? 어딨냐? 야, 드래곤아, 일로 와봐. 자, 이거 저 갑자 좀 읽을게요. 오, 드래곤이 화염구를 쏴, 화염구. 나 이건 처음 알았어. 드래곤이 화염구를 쏴. 보라색 파티클 막 생기면서. 자, 여러분 볼까요? 여기 엔더 드래곤 있죠? 이 엔더 드래곤이 발사해! 와! 맞아볼까요? 이렇게 한 칸씩 나는 이렇게 이펙트를 발사합니다. 이야. 그리고 쏘게 쏴야 돼. 뭐야? 야, 아, 아파, 아파. 그리고 엔더 드래곤은 왜 이게 하얀색이 적용 안 되지? 엔더 드래곤은 하얀색이 적용 안 되네요. 그리고 엔더 드래곤은 여기 주변으로 자주 옵니다. 그래가지고 저기 부시기는 어려워졌지만 드래곤은 잡기 쉬워지는, 그러니까 밸런스 패치가 좀 맞는 그런 게 됐습니다. 그럼 엔더 드래곤을 잡아볼까요? 야, 일로 와봐. 엔더 드래곤이 이제 그냥 날라다니고 날개치기만 했는데 좀 드래곤처럼 화염구도 쏘고, 그리고 뭐지, 불꽃, 엔더 불꽃도 쏘고. 드래곤 업데이트가 많이 됐습니다. 엔더시티는 드래곤 잡아야 나오는 곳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열로 왔을 때 막타를 때려야 되는. 오케이, 오케이. 많이 많이 여기에 있을 거예요, 드래곤이. 여기로 많이 오네. 진짜 생각, 아, 안 오는 거. <laughs> 안 오는구나. 아, 근데 저기로 좀 많이 가. 지금도 가네. 아, 안 가네. <laughs> 얘 맞으면 오나? 얘 왜 이렇게 날라다녀? 얘 전보다 더 날라다니는 것 같아. 근데 여기 이게 동그랗게 여기 뭐지? 흑요석 탑에 동그랗게 바뀌었네? 동그랗게 있네? 둥그런 거 안에 위주로, 안 위주로 이렇게 돌아다니네요. 근처로. 좀 전에는 좀 엄청 멀리 날아간 적도 있었는데 둥그런 원 근처로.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맞으면은 또 열로 오죠. 이때 죽여야 돼. 이때 죽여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죽어라, 제발.
죽어라. 안돼, 가지마. 내 사랑, 내 사랑 엔더 드래곤이었어요. 엔더 드래곤은 잘생겼어요. 엔더 드래곤은 왔다. 그러니까 여기 오는 횟수가 많아졌습니다. 제발 제발. 아, 막탄데. 여러분 보시죠. 어딨냐? 일로 와라. 죽여줄게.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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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야! 자, 여러분 엔더 드래곤 죽는 효과는 똑같고요. 야, 언제 봐도 멋있어. 경험치 뿌리는 것도 똑같습니다. 이거는 진짜로 마크 엔딩 보는 거고요. 여기 드래곤 알. 어이구, 예. 이건 마크 엔딩 보는 거고요. 엔더 시티로 갈 텐데 저기 멀리 보이시는 신호기 보이시나요? 신호기 보랏빛 보는 거 보이시나요? 저거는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데, 아, 뭐야? 나에게 풀렸다? 이거는 엔더맨을 잡아서 엔더 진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 소름 돋는 얘기 첫 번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엔더맨은 죽으면은 엔더 진주를 떨어뜨립니다. 하지만 플레이어들한테 텔레포트용으로 눈속임하고, 아, 맞긴 맞는데 그냥 그런 용도로만 생각하게 하고 엔더시티로 들어가는 건 모르게 하기 위해서 엔더의 눈을 잘 안 뱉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엔더 진주의 활용법은 또 있었습니다. 엔더 진주로 엔더 시티로 들어갈 수 있어. 이게 그냥 서바이벌 모드로 들어갈 수가 없거든. 이렇게 멘탈로 이렇게 갇혀 있어서. 근데 엔더 진주로 막 할 수 있는 건데 어딨니? 어딨니? 엔더, 여기. 그리고 여러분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도 이제 엔더 진주를 던질 수 있다고 하네요. 들어가면은 얍! 하고 들어가면은 드디어 엔더 시티에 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려면 여기로 가면 돼요. 여러분, 엔더 시티에 아까 보셨던 그런 작물들이 있죠? 작물들. 여러분, 이거는 엔더맨들이 손수 키우고 있는 작물입니다. 왜냐? 이걸 먹고 엔더 진주를 가져야 되기 때문이죠. 안녕. 그러니까 이걸 캐. 그럼 아까 나왔던, 뭐야, 어디 갔어? 이걸 캐면은 이게 나오죠. 이걸 먹으면 텔레포트 할 수 있단 말이야. 엔더맨들은 이걸 먹어서 엔더 진주를 만들어서 그 엔더 진주를 눈에 끼워가지고 텔레포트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른 겁니다. 비밀스러운 엔더 시티에서. 소름. 지금까지 엔더 시티는 숨겨진 공간이었던 거야.
네, 지어낸 얘기고요. <laughs> 네, 지어낸 거고요. 네, 지어낸 거고요. 아, 근데 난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해. 근데 엔더시티는 여러분 보시면은 엔더월드보다 되게 넓어요. 근데 나만 어둡게 보이는 거야? 나 지금 되게 어두운데? Night view 좀 먹어보자. 이렇게 돼. 나 뭐지? 딴 사람들은 다 잘 보이던데. 아, 나 물 <laughs> 먹을라 했어. 어머. 자, 그리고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건물이 있어요. 건물이 있는데 거기에 아까 소개해드렸던 블럭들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블럭들을 만들려면 엔더시티에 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쯤에 건물 하나쯤 있을 텐데 어디 있을라나? 근데 여기 가면 밝아진다. 원래 그런가? 아, 이게 31W 아닌데 15W 31C 업데이트가 되다 보니까 엔더시티도 패치됐나 보다. 엔더월드랑 이렇게 가까이 가면 밝아지는 걸로. 근데 여기 건물이 있는데 건물에서 여러분 그 블럭들이랑 발견할 수 있어요. 야간 투시 가라고? 아니야. 야간 투시는 좀. 여기 뭐야? 와, 여러분 찾았습니다. 야! 와, 찾았습니다. 와, 됐다 크죠? 이게 랜덤이야. 이거 뭐야? 헐, 배도 있었어? 야, 우와, 배도 있었어. 우와, 야, 일단은 건물부터 갈게요. 여러분들 이게 작은 건물도 있고 큰 건물도 있는데 일단은 큰 건물은 저는 발견했네요. 운 좋게. 이야, 자 봅시다. 이게 보시면 아까 소개했던 end stone brick 뭐 어쩌고, 그리고 이거는 계단 이렇게 반블럭도 있고, 그리고 왜 갑자기 밝아졌지? 이렇게 가시면은 이 맵에도 상자가 있어요. <laughs> 점프맵도 있고, 이게 점프맵도 있어. 계단이라고 좀 하긴 뭐해. 점프맵도 있어. 야, 응? 얘는 어떻게 올라가니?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이것도 아까 제가 말했죠. 이것도 점프맵도 이용할 수 있다고. 이 조명으로 점프맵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점프맵을 야, 이거 계단 얼마나 많은 거야. 이렇게 상자 있죠. 여기 상자에서 인챈트된 갑옷을 얻었습니다. 안녕. 그리고 여기 금괴 설계, 이게 랜덤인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아까 얘기했던 그런 몬스터들 있죠. 이거 몬스터예요. 그러니까 여기 올라오는 도중에, 아, 여기 사이사이마다 있네. 얘 올라오는 도중에 얘가 막는 거야. 얘 막아. 근데 제가 공중 뭐지? 그 뭐지? 아, 뭐더라? 아, 공중부양 효과. 공중부양 효과를 얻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이상한 몬스터입니다.
자, 그리고 한번 여기로 가볼까요? 아이고, 이거 생각보다 많네. 이렇게 가면은 배가 있죠. 배 가기 전에 그냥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어. 배로 갈게요. 배로 가면은 위에 이렇게 보라색 스테인글라스가 있어가지고 신호기가 보라색으로 변하죠. 일단 이거 부실게요. 이건 뭐야? 나 배는 처음 봐. 오, 여기에도 이렇게, 야, 이런 거. 이거는, 뭐야? 뭐지? 이거는, 일반 던전에서 발견했던 상자보다 좀 더 좋은 그런 아이템을 주는 것 같아요. 이거는 엔더맨들의 배인가? 엔더맨들의 배 같아. 오, 포션도 있어, 막. 오, 회복 포션. 야, 이렇게 배도 있고. 이야, 쩐다. 아이고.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 추가된 게 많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의 업데이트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고요. 자, 그러면 재밌게 보신 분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고 모바일은 알림 받기 한 번씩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꾸벅. 감사합니다. 이동! 아, 안되네. 이동! 아, 감사합니다.